일할 거
아, 타자가 이 할이면 잘 치는 거예요.
지금 삼 할 사 푼짜리가 지금 경기가 있어.
나왔는데.
지금 삼 할 사 푼이 지금
저예산 야구 토크쇼 어쩔야구. 오늘의 순위는 롯데 꽃겨울님이 정해주신 최고령 선수의 타율입니다. 일 위는 롯데, 이 위는 엘지, 삼 위는 기아, 사 위는 한화입니다.
우와.
축하드립니다.
아, 근데 그 자리 나쁘지 않던데. 뭘 말해도 그냥 얼굴이 안 나와서.
네, 제가 오늘 좀 조금 옅게 하고 왔어 화장을.
그러니까
어차피 이거 근데 이렇게 하시면 못 잡지 않을까요? <laughs> 저희가 저번 주 주제로 최고령 타자분들의 타율이었는데 저희가 원래는 이해창 선수가 가장 나이가 많은데 지금 이천이십이 년 경기 수가 네 경기밖에 없어서 그 다음 연장자인
음.
음.
최재훈 선수를 기준으로 했고 그래도 지금 최재훈 선수가 일 할에서 이 할로 올라왔거든요.
아, 축하드립니다.
사 등이지만 뭐 너무 좋습니다. 하고.
저기는 삼 할 사 푼이 계시고요. 여기에 지금 롯데 시그널이 나올 거예요.
<clears throat> 아, 근데 정말 슬픈 게 어떻게 한화이글스가 한 번도 안 올라가고 사 등 저만 두 번 앉은 거 아시죠?
네.
깃발이라도 들고 있어야 되나 봐요. 한화는 스스로 들고 있어야 될 판이에요 지금.
음.
없어가지고.
클로징 잘 마무리하시면은 이번에는 일 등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그럼요. 또 일 등 할 수 있는 주제로 또 제가 미리 생각을 해왔죠.
네. 근데 모자이크는 제가 볼 때만 느끼는 건데 아우 쉽지 않아요 이게. 아, 너무 치명적이더라고.
이렇게 말하더니 안녕하세요,
어,
음.
안녕하세요, 너예요.
아.
그러니까 어, 정말 진지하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렇게 말하더니
네.
안녕하세요 갑자기
나중에
저희 팀이
이렇게 하고
음.
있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내가 뭐라는 거지? 왜?
네.
어,
<laughs>
네.
삼 위는 그나마 양반이더만.
눈만
아, 그렇죠.
어, 눈만
가려주니까.
네.
가리니까.
어, 엘지는 허도환 선수가 나올 때마다 어쨌든 어, 잘 해주고 있습니다.
네.
네. 정말 예, 잘 사가지고 예.
축하드리고요.
이 위라도 한 게 어디냐. 네.
근데 그 타율이 나쁘지 않더라고요. 터도한 같은 경우에는.
나쁘지 않아요.
저희는 나쁜 편인 거고.
예. 타율 떨어지더라도 많이 좀 출전을 해야지. 지금 유강남 선수가 예, 두 발로 잘 못 걸어 다녀요. <laughs> 체력적으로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
예.
저는 특이한 게 지금까지 그 응원석에 갔던 팀이 다 이겼어요. 그러니까
아.
어.
제가 뭐 예를 들어서 저번에 엘지 직관에 갔다고 했잖아요.
네.
정말 자리가 없어가지고 엘지 홈에 갔는데 엘지가 승리를 했고, 마찬가지로 이번에 두산전에서는 제가 이제 원정석에 앉았는데 승리를 했고, 이제 에스에스지도 마찬가지로 제가 중립 지역에 앉았는데 에스에스지가 정말 개 발라버렸거든요.
음. 음. 아.
<laughs> 기아를.
어.
네.
그 다음에 잠실 경기 할 때 일루 쪽으로 자리를 드려야 되지 않나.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근데 진짜 그때 뭐 제가 승리를 떠나서 재미가 없어요.
좋다.
음.
부산 여행 좀 안 가실래요?
<laughs>
대전은 어떠세요?
아, 보내드릴게.
네.
어쩔야구 사 화 오늘의 주제는 오늘 순위 기준과도 연관이 있는데요. 바로 올 시즌을 마지막으로 은퇴를 선언한 이대호 선수가 현재 국내 선수로는 타율 일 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대로 은퇴하는 거 롯데 아쉽지 않은가요?
사실
아쉽죠. 당연히 아쉬운데, 그러니까 당연히 아쉬운데 그 은퇴를 해주셔야 됩니다.
왜, 왜요?
그래야 플랜이 돼요. 지명타자 플랜이 있어요. 근데 지금 이대호 선수는 일루 아르바이트 간간히 뛰는 거
아.
음.
<laughs> 아, 파트타임
이외에 어,
음.
중이구나.
아르바이트를 잘하세요, 되게.
그렇죠.
되게 잘하시는데 유연해서 잘하시는데 일루로 풀출장을 할 수가 없단 말이죠.
네. 음.
요새 메일 받아요. 메일을 받는데 이대호 은퇴 범, 밤, 반대 막 서명운동 이런 걸 하는데
음. 아.
아.
<laughs> 솔직히 말씀드리면 되게 속상해요. 왜냐면 그렇다고 이제 우리 이대호 선수가 아 그럴까? 그럼 나 은퇴하지 말까?
그렇죠.
이렇게 하실
음.
음.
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그래서 이제 떠나시는 김에 롯데가 좀 성적이 진짜 좋으면은 더 좋을 텐데
음.
일 년 정도 한 번 더 하면 어떨까요? 그거는 별론가요?
그럼 전준우 선수가 또 좌익수를 계속 봐야 되거든요.
어.
발레리나 그 지명타자 할당제는 진짜 굉장히 중요합니다. 고정 지명타자를 하게 되면은 그만큼 다른 선수들이 백사십사 경기를 계속 수비를 나가야 되니까 물론 이제 실력으로는 이대호 선수 당연히 스타팅 라인업에 들어가야 되지만 그래도 이제 수비를 어느 정도 보는 거랑 계속 고정적으로 지명타자를 하는 거랑은 어 조금 다르다.
그러니까.
이게 뭐 이대호 선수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에스에스지가 또 부진하고 있는 게 추신수 선수가 계속 지명타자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 최정이나 한유섬 다른 고참 선수들이 좀 수비를 좀 쉬면서 그래야 이제 다른 백업 선수들도 수비에 나오면서 혹시 모를 주전들 공백이 생겼을 때 언제든지 들어가서 메꿀 수가 있는데 이제 고정 지명타자를 쓰는 팀들은 장기 레이스를 할 때는 굉장히 또 힘든 것 같습니다.
음. 음.
전준우 선수 가끔 또 이대호 선수의 포지션처럼 일루 알바도 간혹, 아 제발 알바만 <laughs>
음.
<laughs> 네.
알바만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지금 좌익수 도 그렇고 우익수도 그렇고 특히 더블유에이에이 with 에이디제이 수비 승리 기여도가 매년 롯데자이언츠는 좌우익수가 전부 꼴찌였어요.
네.
음.
어쨌든 수비 능력은 전혀 기대할 수가 없는데다가 이 좌우익수 선수들 때문에 실점하는 것들이 많단
음. 아, 그게 좀 있죠. 네.
어쩔 수 없이.
말이죠. 그게 수치적으로 나오고 계산이 되기 때문에
아.
네.
전준우 선수가 좌익수를 안 하고 이제 좀 더 타격에 집중해서 워낙 또 전준우
네.
음.
선수도 타격 능력이 엄청 좋은
좋죠.
네.
예.
선수니까 그거를 하기 위해서는 이대호 선수의 지명타자 자리를 물려받아서 또
음.
음.
주장도 하고 계시기 때문에
네.
저는 근데 삼 할 사 푼을 치는 타자가 있으면은, 지명 타자가 있으면은 저희는 너무 너무 행복할 것 같은데.
저도요. 아,
<laughs> 너무,
아, 그렇죠.
행복하죠.
너무 행복. 이대호 선수 같은 거물급 선수가 만약에 지명 타자 있다 하면은 그냥 든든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제가 타자
아, 그렇죠.
음,
입장이라도 야, 내가 못해도 이대호가 있으니까.
해주겠구나.
음.
이대호는 이대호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아니 이대호는 이대호인데 사십 대 이대호잖아요.
그럼요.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성적이 나온다는 거는 좀
그러니까. 음.
대단한 거죠. 또 이대호도 이대호고 뭐 고참들 지금 뭐 김강민이라든지
부러워요, 개인적으로. 음.
아, <laughs> 김강민
오승환이라든지 아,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은퇴해라 제발.
네, 김강민 선수는 제가 그 은퇴 투어 잠실에서 따로 해드릴 수 있거든요.
<laughs> 은퇴해라 제발. 아, 사직에서 진짜 제가 성대하게 열어드릴 수 있어요.
네.
아,
네,
진짜 전 재산 다 털어서.
진짜로?
어.
진짜로. 네.
갑자기?
어. 아, 김강민 선수 은퇴하면은 진짜 사직구장 축제.
네.
제가
네.
어.
폭죽까지 터뜨려드림.
네.
진심으로.
오.
시구도 시켜드립니다. 중견수 자리에서 진짜.
와, 장난 아니야.
네.
뭐든지 해드림.
네.
이대호는 항상 국가가 부를 때 나와서 치고 또 항상 이 많은 젊은 선수들과 함께 하면서 또 병역 브로커 역할, <laughs> 네, 합법적인 병역 브로커 역할도 많이 해줬던 좋은 기억이 있어서 빨리 이 은퇴 투어를 이제 할 텐데 잠실 오면은 또 네, 가보고 싶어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음.
은퇴 투어 뭐 기념 이런 행사를 이런 거 하면 네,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대호 이거 하면서 예.
네.
네, 노래 많이 불러주세요.
진짜
네.
그럼요, 그럼요.
진짜
네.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번에 그래서 올스타를 뽑고 있는데 김현수가 그 세 명 안에 못 들어가고 있어가지고 엘지 팬분들이 조금 많이 불만이
네. 아, 그렇죠. 그러게요. 네.
아니,
있으시더라고요. 나성범, 소크라테스, 이정후.
네.
아, 어떻게 이깁니까?
그러니까요. 네.
더블유에이알
아, 못
지금
괴물들을.
이기죠.
<laughs> 네.
저희 유지영 감독님이 감독님이시거든요.
네.
나눔 올스타 기아 일 일 감독하게 생겼습니다.
아,
아니 근데 정말
아니 그러니까.
네.
감사한 게 지명타자는 또 이대호를 그냥 <laughs> 픽을 다 어,
아, 저는 무조건. 네.
아, 그럼요.
해주셨더라고요.
무조건.
아니 최영우를 쓰겠습니까 그러면?
감사하더라고.
예, 예.
엘지는 올스타 이번에 누가 이렇게 하나요 그러면?
정우영이랑 오지환 일 등이던데. 예.
아, 아, 그럼 솔직히 근데 박찬호가 올스타까지 뽑힐
네. 아, 뭐 인기 투표인데.
한화는 이번 올스타 누군가요?
이번에 뭐 정은원 당연히 오지 않을까요? 정은원 오겠고.
올스타. 네.
예.
근데 저희가
올스타는 어...
장시환은 요번에 감독 추천으로 갈만한데.
갈만할 것 같아요. 장시환 선수 올 것 같은데.
저는 문성주 선수 정도만 한번 나갔으면 좋겠어요.
아,
예.
아,
문성주 좋다. 문성주
예.
나갈 만하죠.
선수 너무 좋다.
나갈 만하죠.
한번 한번 나갈 만한 것 같아요.
어, 어.
네.
그러니까 그거 감독 추천으로 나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예. 그렇죠.
경험도 하고
예.
그러니까 좋은 점.
예.
선배님들도 많이 보고.
김현수나 이렇게 홍창기나 이렇게 인기 있는 선수들은 다시 나갈 수 있는데 문성주 선수는 이제 처음 또 이렇게 나가게 되는 거니까 네, 또 이 선수가 신체 조건이 좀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또 하위 라운더에 뽑히고 막 군대 갈 때도 막 어깨 수술도 했는데 이겨내고 왔잖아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요, 맞아요. 음.
그런 선수도 한번 올스타전 이렇게 기회가 됐을 때 출전하는 게 어떨까.
그러니까.
네.
근데 맨날 기아 같은 경우에는 기아가 성적이 조금만 나오면은 무조건 올스타에서 약간 다
아, 다 뽑아준다. 음.
음.
뽑혀버리니까 기아 팬으로 입장에서는 이게 좋아야 되나 약간 말아야 되나 이게 쉬는 게 좋을 수도 있으니까 사실은 기아가 팬이 그렇게 많나?
음. 이대로 투표가 되면 선발 맞대결이 김광현 대 양현종. 그러면 또 얼마나 또 사십 주년에 걸맞는 예, all-time legend 매치.
아, 볼만하다. 이야.
올스타전이 토요일날 열리는데 그 전에 이제 게임을 치르게 되면은 못 나올 수도 있어요.
네. 음.
선발에 뽑혔어도 예, 다른 사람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 뽑혀도 제가 볼 때는 대표.
올스타전 나와서 하는 이야기인데 이제 메이저리그는 이제 굉장히 많은 선수들을 추천 선수로 이제 참가를 시키고 하거든요.
그런.
우리나라는 감독 추천 선수가 너무 제한적이에요. 투수도 마찬가지고 뭐 포수야 두 명씩 뽑, 더 뽑지만 야수들도 좀 적게 뽑거든요.
음.
그래서 이번엔 좀 많이 뽑아가지고 감독 추천 선수를 네, 골고루 좀 뽑아서 팬들도 보는 재미가 있고 선수들도
음.
맞아.
뭐 즐기면서 네, 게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김광현, 양현종 붙으면 재미는 있겠네요. 결과적으로 만약에 가을 야구를 하게 된다면 그때는 피할 수 없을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아, 그렇죠.
예, 그때는 이제는
네.
아,
아닌가?
뭐 그래서 에스에스지랑 예, 한국 시리즈를 또 보,
벌써 가을야구까지 보시는, 아, 보시는 거야? 에스에스지를?
아, 상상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보시는 건가?
당연히
상상하세요.
상상은 자유지.
당연히 어, 브이 십이
네.
상상은 자유죠.
상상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요, 요키시랑 켈리부터 넘고 오시는 게.
브이 십이. 예, 뭐라고요?
<laughs> 네. 요키시랑 켈리를 만날 가능성이 더 높거든요. 김광현보다.
아니야.
네.
김광현 대 양현종, 로니 대 뭐 폰트 이런 건 보고 싶지 않고요.
음.
<laughs> 개인적으로
로니가 가을까지 갈까요? <laughs>
아, 그 전에 헤어질 것 같던데.
어, 아, 그런 거 말고.
네, 그 전에 끝날 것 같은데. 받으셨으니까.
제가 오늘 최재원 선수 덕분에 <laughs> 사 등에 앉아있네요.
비꼬는 건가요 지금?
아, 아니요, 아니요.
<laughs>
저도 최재원 선수 정말 사랑합니다. 훈이훈이 저희 와 너무 행복해요. 너무 좋지만 다만 조금만 더 잘해주면 좀 좋지 않을까.
그래도
이번에 분위기 좋아가지고 이할 복귀했잖아요.
그럼요. 원래 일 할 때였는데 이제 이 할로 올라와서. 그러니까요.
일할 거 아니잖아요.
아, 타자가 이 할이면 잘 치는 거예요. 그, 아, 봐봐.
어.
아니, 잘 생각해봐. 열 번 나왔는데.
지금 삼 할 사 푼짜리가 지금 그런 얘기하고 있어. 지금 삼 할 사 푼이 지금
음.
그 사람밖에 없어, 우리 지금.
저기 하고 있어.
<laughs> 삼 할 넘는
<laughs>
삼 할 타자가
사람이 그 사람밖에 없어. 나이 사십 먹어가지고 삼 번 치고.
어.
불쌍하지도 않아?
근데 살도 홀쭉 빠져.
아무도 없어, 아무도.
아, 나
살도 팍팍
나
살이 또
빠져가.
너무 힘, 너무 힘들어, 지금.
빠졌어.
마지막으로 다음화 네 팀의 순위 기준을 오늘 사 위인 한화에서 정해주시겠습니다. 뭘로 순위를 정할까요?
저희가 또 잘하는 게 있죠. 팀 도루.
음.
아, 그거 인정.
저희 일 등에서 한번 뵈야죠. 여러분들.
오.
아, 여기 하나 드디어 걸리나요 이거?
드디어 걸립니다.
오,
다음 주에 또 봐야죠.
박찬호가 도루 이십 개 합니다. 하고.
걱정 마세요. 저희 터커먼 열심히 달릴 거라서
네. 네. 근데
음.
아유, 뛰어넘을 수 없습니다.
지금 벌써 마흔일곱 개네.
마흔일곱 개.
어.
성빈아, 힘내. <laughs> 경기당 한 세 개씩 해버리자.
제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한화 이러다 가을야구 가면 어쩔야구 끝! 저희 끝내겠습니다. 박수 쳐주세요.
아무, 아무도 반응 안 해. 아무도 반응 안 해.
동의해주세요, 여러분. 가을야구 갑니다, 저희.
<laughs>
아, 화이팅.